습관적으로 자기 비하하는 사람들 있지요. 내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? 그럼 잘 들으세요. 습관적으로 나를 비하하는 것 결코 겸손함이 아니에요. 우리의 뇌가 부정에 병들어 있다는 거죠. 자동적으로 나를 비하하는 생각 습관에 찌들어 있다는 것입니다. 아우, 저는 선배님만큼 절대 못해요. 그럴 능력이 없어요. 아, 저 못생겼어요. 저 뚱뚱해요. 아, 저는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저는 정말 부족한 사람이에요. 이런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 있지요. 겸손한 사람 아닙니다. 이건 자기 비하예요. 자기 비하는 나를 죽이는 말입니다. 나를 죽이고 내 자존감을 죽이고 나의 뇌를 병들게 만드는 것이 자기 비하라는 거지요. 겸손은 자기 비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겸손은 자존감에서 시작됩니다. 겸손은 진짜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타인에게 겸손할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.